네, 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클레이 터널입니다. 여기가 시내에서 꽤 멉니다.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그랩 오토바이 타고 왔습니다. 네, 클레이 터널인데요. 여기가 점토 마을인가요? 진흙 마을인가? 그렇게도 알려져 있습니다. 개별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도 오시는 분도 계시고 뭐 안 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신 것 같습니다. 근데 한번 나와 봤습니다. 제가 나온 목적은 아마 여러분들이 사진 보시면은 남녀가 서로 얼굴 맞대고 있는 장면 있죠? 그걸 좀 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아, 진짜오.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장료가 있습니다. 예. 무료는 아니네요. 성인들이 9만 동이고요. 어린아이들은 3만 동이네요. 안에 들어왔습니다. 사진들도 많이 찍으러 오죠. 여기는 사진 찍으러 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뭡니까? 용 같은데요. 근데 이거를 다 점토, 진흙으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화창한 날씨는 아닙니다. 좀 구름이 좀 껴있고 비가 또 올 것도 같았는데 다행히도 비는 안 오고 있네요. 근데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다 그 달랏의 어딘가에 가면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근데 한번 이렇게 오셔가지고 쭉 여기 조형물들이 또 독특하기 때문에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용하니 산책도 하시면서, 근데 그 얼굴 있는 거가 어디에 있나요? 그 얼굴 좀 보러 왔는데 사진 찍고 진짜.
Thời gian không còn nhiều, pin không còn nhiều đâu mọi người ơi.
어디? 아, 씨발, 또 어디로 가야 돼? 저쪽에도 뭐가 있나요? 이쁘게 잘 해놔서 어른들보다도 아이들이 있는 이런 부모님들은 여기 같이 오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바람도 좀 쐬고. 근데 공기 참 맑고 시내 벗어나서 이렇게 한적한 곳에 나오니까 참 좋네요. 이런 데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셔도 꽤 좋을 것 같습니다.
Em giờ nó mưa xuống thì có bán cho sát thì giờ ở đấy.
이렇게 카페고요. 진짜 야, 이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참 잘 해놨네요. 아까 저쪽을 먼저 가야 될지 이거 참 어디를 먼저 가야 돼. 아, 근데 볼 거는 많네요. 여기저기.
Đây bán này đây.
저게 무슨 모양이지?
Xong rồi, xong rồi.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찾았습니다. 그를 더 가까이 가서 좀 찍고 싶은데, 저 상이 상징적이죠, 여기. 예. 클레이 터널에서, 예, 저 장면이 여기 소개할 때 보면은 저 사진이 거의 다 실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저거 봤으면 다 본 것 같네요. <laughs> 저도 한번 저쪽 가서 촬영을, 근데 이쪽에 어떻게 갔지 근데?
Con gái thì chưa được. Gái thì chưa được. Cho 30 một cái thôi.
이렇게 해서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Nhớ nhá, nhớ nhá, không được cắt đầu hai chị này đâu nhá.
가까이서 찍어야.
Mày à, chụp ảnh là không bao giờ có. Mày ngồi xuống thì mày mới nhìn được chứ.
자, 잘 보셨죠? 잘들 보셨죠? 저거 보러 여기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한 번 더. 참 잘 만들었죠? 저기. 예. 저기에 있는 거 저거는 또 뭡니까? 저것도 아마 많이 나오죠? 저기 앞에 수염 달려져 있는 저 상. 아, 참 이쁘게 잘 해놨네요. 여기에 그냥 반나절 오셔가지고 식사도 하시고 차도 마시면서 저런 것도 좀 이렇게 조각상들 좀 구경들 하시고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거를 가까이 가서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는 가는 곳이 다 포토존입니다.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면은 좀 더 가까이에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참 이쁘게 잘 해놨네요. 여기 오시려면은 시내에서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 제 생각에는 충분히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아, 참 이거를 점토 가지고 만들었다는 게 참 대단합니다. 진짜 이쁘죠, 여기. 네, 카페인데, 네, 아주 이쁘게 참 잘 해놨네요. 참 이쁘네요, 여기 카페도. 네. 아, 진짜 볼 거 많네요. 어휴, 제 기대 이상인데요. 이쪽 앞에 기차입니다, 기차. 이건 이제 달랏 기차역에 있는 거 갖다가 이제 떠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요건 성당이고요. 예. 예, 성당이고. 와, 참 잘 만들어 놨네. 와, 여기도 어디가 나가는 길이고 어디가 뭐 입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Nó chạy cho lẹ chứ không gì hết rồi. Này để bên đây. Trời đẹp thế, sao không gió mát thế. Nó về cái cắt tay bây giờ cắt.
원주민 같기도 하고, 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게 무슨 악기인가요? 아,
Vầng trăng mang xa tí, vầng trăng mang xa cái xa hai mái đầu. Rừng thông rung rinh lá, hồ nghiêng soi trăng quý, một nửa vầng trăng cuối trời dịu.
이거는 무용, 예.
여기 뭐가 또 있나? 굉장히 넓네요. 여기 진짜. 여기는 안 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코끼리. 아, 여기, 아, 놀라네. 거북이네요. 거북이. 거북이고. 아, 뱀이네, 뱀. 뱀이 지금 입 벌리고 있네, 여기. 저게 도마뱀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랑비앙산이라 적혀 있지만. 그리고, 그렇구나. 와, 이런 걸 다 저기 만드는 것 자체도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정말 신기하네.
Người hơi nhiều.
와, 진짜 아주, 이게 뭐야? 이거는 뭡니까? 이게 원숭이 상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아, 지금은 이제 다 원숭이들이네, 여기. 아, 와, 꼬마들 오면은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
저 구경해야지, 저거 봐야지. 사진 찍어야지, 이거.
아, 진짜.
이거 뭐라고 쓴 거야? 공편?
와, 이거 좀 뭡니까? 한국 분들도 간간히 보이시네요. 예. 쭉 돌면서 한국 분들 한 두 팀 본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분들 한국 분들이시고, 아, 여기는 아까 용, 여기가 입구였던 것 같은데 사진들 찍고 있네요. 단체 사진. 이쁘네요. 아, 지금 삥 돈 거네요. 한 바퀴를. 잘 봤습니다. 아, 달랏에 오셔가지고 한번 오실 만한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들 있는 분들은 꼭 오시기 바랍니다. 아주 곳곳에 재미난 이런 조형물들이 참 많습니다. 아, 이거 지금 보니까 햄버거로 만들어 놓은 거네요. <laughs> 진짜 이쁘네. 와, 대박이네, 대박. 이것도, 예. 와, 참, 아이디어 참 좋네. 예. 아, 여기 혹시 햄버거 파는 가게 아닌가? 아무도 없네요. 아, 참, 재밌게 잘 만들어 놨네. 클레이 터널 구경 잘 하셨습니까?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